옛 파출소 건물이 청년들의 새 출발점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취약계층 청년들이 카페를 운영하고 자활 생산품을 판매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청년 자립의 뿌리가 될 전망입니다. 김달아 기자입니다.
전주시 기린대로 379 금암동 문화파출소가 있던 자리입니다. 한동안 비워져 있던 건물이 청년들의 꿈을 키우는 자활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취약계층 청년들을 위한 자활사업장 루트 379입니다.
그러니까 루트라고 하는 뜻은 뿌리, 길, 뭐 이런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 루트 379 이 공간에서 청년들이 안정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서 훨훨 날아서 꿈을 향해 가라 이런 뜻으로.
이곳은 전주지역자활센터가 한국자산관리공사의 지원을 받아 마련했습니다. 자산공사가 보유한 빈 건물을 활용해 안정적인 임대가 가능해진 겁니다. 건물 1층에는 청년들이 직접 운영하는 카페와 자활생산품 판매장이 들어섰습니다. 2층은 디저트를 개발하고 생산하는 공간으로 꾸며져 청년들의 창업과 자립을 위한 실험실로 활용됩니다.
자활 사업에서 가장 어려운 게 이제 공간을 확보하는 거거든요. 캠코가 가지고 있는 유휴 공간 중에 전라북도에서 5개 지역을 선정을 해서 지금 그 자활의 이제 공간을 제공을 저희들이 받게 됐고요.
루트 379는 지난 1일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전주시는 이곳이 취약계층 청년들에게 자립의 발판이 되길 기대한다며 앞으로 이런 공간을 더 많이 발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달아입니다.